안녕하세요. 원주민 뚜벅이입니다. 오늘은 한적한 시골 마을의 전원주택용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원주민뚜벅이 출발합니다.
오늘 소개드릴 전원주택용 토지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의 양쪽 모두 도로와 접해있는 약 오백사십구 평의 좋은 토지입니다. 도로로 나뉘어 있어 위쪽에 주택을 건축하고 아래쪽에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. 도로와 접한 천팔백십육 제곱미터 약 오백오십 평의 면적으로 지목은 임야이나 현재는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. 주택으로 가는 도로 왼편의 낡은 창고입니다. 오래된 건물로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있으며 매수 후에는 철거하셔서 다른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토지 주변의 모습은 어떤지 살펴볼까요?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아주 따뜻한 느낌이 들고 한적한 시골 마을의 풍경입니다. 토지 주변에 축사나 공장 등 혐오시설이 없고 앞쪽으로 막힘이 없어 전망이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. 교통여건도 아주 좋아 해미면 소재지는 차로 오 분 거리에 있고 해미아이씨는 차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며 서산시내는 십 분, 충남도청이 있는 내포신도시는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오늘 보신 토지는 충남 서산시 해미면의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토지로 면적은 천팔백십육 제곱미터 약 오백사십구 평이며 도로와 접해 있어 활용가치가 아주 높은 본토지의 매매가는 평당 삼십이만 원으로 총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. 지금까지 원주민 뚜벅이였습니다. 연락 주시면 성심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